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어요. 지금 보시면은 예, 암파티도 지금 <laughs> 하고 있는데요. 예, 그쵸. 지금 이제 제 카페에서 이제 어, 조언 주셨던 분들, 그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오셔서 오늘 어, 투표도 많이 하고요. 지금 위에 거 안 올라가는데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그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투표한 것들은 이제 전설은 티어표가 아, 지금 투표 중인데요. 전설은 티어표가 현재 요렇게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S 플러스급은 이제 어 뭐냐 타나토스. 아, 나 지금 갑자기 머리가 안 돌아가요. 지금 다섯 시간째라. 그리고 지금 요거는 어 제가 그 컨닝 페이퍼를 했는데요. 지금 요 말씀 주신 지금 생방송에서 거의 한 세네 시간 이상 이제 다섯 시간 가까이 이제 장미님께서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티어표에서 어 지금 보면은 신화 같은 경우는요, 생방송에서 이제 했는데 이거가 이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뮤츠님도 도움이 많이 됐고요. 어, 리와인드님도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투표, 지금도 마지막 투표 중입니다. 찐막, 찐막인데 지금 이제 지금 많이 주무셔가지고 지금 투표가 예, 이렇게 동률 나오면 가장 무섭거든요. 일단은 좀 더 받을게요. 자, 녹화 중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다섯 시간째 저는 방송 중이고요. 어, 잠시만요. 아, 이게 볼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이제 저는 예, 여기에 보시면 어, 일곱 시에 정확하게 방송을 켜서요. 지금은 네 명 시청 중이지만 좋아요는 열 개니까 많이 눌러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어, 최고 많이 보셨을 때가 열네 분이시네요. 예. 이 정도면 뭐 평소에 비하면 많이 보신 거죠. 아, 열다섯 명이네요. 많은 분들 와주셨고요. 어, 채팅 참여 같은 경우도 이제 예, 거의 일 분에 열여덟 건도 있고, 예, 조회수도 지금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예, 사백 원 가까이 될 거 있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봐주셨고, 지금 보신 것처럼 진짜 다섯 시간을 하고 있, 했습니다. <laughs> 작는 게 아니고 다섯 시간 했습니다. 예. 증거죠. 예. 그래서 마지막 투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클런덱 수술해 준다 했거든요. 어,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어, 기존 티어표에서 신화에서 어, 거의 유사해 보이긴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수정을 가미를 했습니다. 그래서 잠시만요. 이렇게 보면 똑같나? 어, 똑같지 않죠? 지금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그 S 플러스 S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방송 전에 장민님께서 어제 밤에 올려주신 것처럼 오늘 이제 생방송 시작해서 정독을 했습니다. 정독을 해서 이제 S 플러스에서 S 마이너스 똑같이 진행을 했고요. 기존에 제가 작성했던 거는 요겁니다. 그 상당히 차이가 있죠. 네. 그래서 조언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생각 못했어요. S 플러스 S, S 마이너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분화해서 좋고, 그리고 A 등급도 이제 변동은 이제 마스테, 마스테마, 그리고 밀레타스도 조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F 등급 하나 더 신설했고요. 자세한 설명은 예, 요 게시글에 있는 거 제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 허락받았거든요. 예, 이미 그 먹고 튀실까, 아, 음, 그 나르실까봐 예, 복붙해놨습니다. 예, 똑같이 쓸 거고요. 예, 조금 제가 가민할 겁니다. 등급이 바뀐 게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전설 같은 경우도 요렇게 조언을 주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어, 요렇게 해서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저는 뭐 욕을 먹었어도 무조건 뭐 이건 아니에요, 조언해주세요. 아니, 아니 뭐 이게 아니지. 이건 아니에요. 내 말이 맞아요. 그건 아니었습니다. 그 조언을 달라고 했고 뭐 비난만 삼가해 달라 했는데 그 비난했다고 느꼈던 분들도 비난이 아니었어요. 그냥 팩트였다. 근데 뭐 서로 막 맞짱 뜨자 이런 게 아니었고요. 지금 생방송 와서 다 이해하고 이제 시험, 시험 혜택 같은 경우도 제가 아직 이백구십사 층 도전한다고 하니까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예, 저도 어제 삼백 층 클리어 할 거라. 그렇기 때문에 어, 오해는 잘 풀렸습니다. 예, 잘 풀렸고 그 댓글 달아주신 메인분 세 분이 다 왔습니다. 유치님도 오셨고 리아이님도 오셨고 아 누구였죠? 장미님도 오셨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일단은 투표는 지금도 이제 마지막 거로 달리고 있는데, 근데 이거 하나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레 이 이상 사람들은 공덱으로 쓰지 레 삼부터는 안파티 안 쓰잖아요. 저 포함 레, 레 삼이 뭐야? 레임, 아 레전드 삼 말하는 거죠? 왜 이렇게 허접해서 남자 같습니다. 싸우지 마! 안 돼! 비왕 멈춰! 이거 영상 녹화 중이에요! 죄송합니다. 오타 쓰신 겁니다. 네, 오타라고 정정했, 아, 오타라고 이야기했어요. 아, <laughs> 괜찮. 자자, 그 투표, 그, 어, 아씨, 괜히 저걸 저거 또, 처음으로 에이비씨 했거든요. 원래 맨날 에이비만 했다가, 근데 이게 C여가지고. 일단 요거 이제 투표한 거를 대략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투표 한 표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명만 데려와줘. 지금 투표가 지금 세 시간이 늦어가지고요. 다 자야 돼. 나 지금 똥꼬 아파요. 지금 인원 다 한 것 같아. 그러니까 한 명, 한 명만 더 해주면 안 되냐? 저 어떡해? A, B, 그러니까 A, B 의견 주세요. 그럼 그 최종 그, 그 최종 그 A, A랑 B 의견 한 번만 주시겠어요? 의견 주시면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하필 동률이어가지고. 어, 아니 아니야. 야, 종료. No no no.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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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한 번 왔다. 한 번 왔다. 아, 종료 종료 종료. 이렇게 날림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날림으로 안 하고요. 난 이게 왜냐면요. 아까 한 열 명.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Goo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종하고 싶었는데 살았다. 씨. 아, 죽을 뻔했네. 이게 동률 나오면은, 이게 예전에는 시청자 한 이백 명, 삼백 명 됐을 때는 투표 같은 거 하면 금방 됐거든요. 커뮤니티 같은 거 하면. 근데 생방송 채팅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이제 그때 커뮤니티를 했으니까.
<laughs> 매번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막 전문성이 점점 떨어지긴 해서 죄송합니다. 오히려. 아, 오늘 얘기하려 했는데 짧게 얘기하고 맙시다. 어차피 뭐 알 사람은 알 거니까. 일단은 이거는 제가 이제 어차피 녹화하는 걸로 올릴 거라서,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전설 티어표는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녹화 중이에요. 지금 녹화 중. 이거는 영상 업로드 할 겁니다. 지금 육 분째인데 한 이십 분 맥시멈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설 티어표 같은 경우도 진짜 막 창천, 뭐 언타이티드, 뭐 플루토, 이제 정말 유명한 뭐 메롱, 뭐 청랩, 진짜 많은 분들이 와서 조언을 주셨어요. 다만 시간이 다섯 시간 넘게, 다섯 시간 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뽑기 한 시간, 쿨던 사용하는 거 한 십 분, 아니 뽑기 한 오십 분, 그 쿨던 사용 십 분, 그러니까 성장 다 쓸까 해서 그 여덟 시 삼 분부터 시작했는데 거의 지금 딱 네 시간째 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삼 분이니까. 그래서 마지막 최종으로 지금 이제, 아, 이게 아니지. 이게 제가 기존에 했던 전설표인데 어, 질타를 많이 받았어요. 처음에 저도 부정적이었는데 일단은 어, 얘기를 나눠 보니까 서로 대화가 통하고 다 맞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감사하게도. 그래서 요걸로 정리했습니다. 이건 글 작성하신 분께서는 이제 어, 세부적으로 S 플러스 S, S 마이너스 A 플러스 전설 이렇게 해주셨는데 일단 투표를 통해서 S 플러스 S A까지만 정리했고 나머지는 그냥 B, C, D로 유지했고요. 어, 중요하다 생각하신 거나 좀 이제 놓친 부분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덱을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 두 개 같이 보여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얼추 보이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top tier 있는 것들은 이제 같이 올라가서 S 플러스는 딱 다섯 개고요. 지금 어, 멜로우 요거는 투표가 아까 됐죠? 마지막으로 수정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어, 얘는 여기 유지할게요. 얘기가 없어서. 투표는 어떻게 했냐? 그래서 이렇게 정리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건 제가 이제 한 번 더 카페에다 글 올려드리고 어, 여러분들 글에는 그 고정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예. 일단은 최종 버전이 이게 아닐 수 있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어, 일주일은 아니고 한 오 일 정도만 더 답변을 받고, 예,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뒤에 녹화해서 그냥 말씀드릴게요. 예, 솔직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투표했던 건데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물 애니마라는 A, 물 애니마라는 B 낮췄고, 이렇게 제가 투표를 한 다음에 정리를 한 겁니다. 땅은 없죠? 예, 땅은 없죠. 이걸 넘어가고 이건 같은 거죠. 그리고 안파티는 A가 맞다라고 해서 안파티는 C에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름 공정하게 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땐 공정하지 않을 수도 있긴 한 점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카페도 올릴 겁니다. 전 쌍욕 먹으면서도 그 생방송 강의를 한 이유가 어 일단은 이게 투표한 거예요. 지금 이게 진짜 그냥 채팅으로 뇌신 내리셔도 될 것 같은데 하면은 이걸 투표를 했어요. 예, 이걸 투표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 땅 아스티 뭐 폴트노스 뭐 이런 거 다 했습니다. 폴트노스 B 맞아? 아, B 나왔네요. 이것도 뭐 어떻게 예, 열 표, 칠 표, 아홉 표, 열 표, 열한 표 정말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열두 표도 있고요. 이건 제가 초창기여서 잘 못한 건데 이게 다 투표했던 거 증거입니다. 예. 아, 그리고 의견도 말씀 주신 것도 다 모아놨고요. 전 메모를 하는 편이고 요거는 이제 그거예요. 뭐냐? 이거 요거 적어주신 거 똑같이 베껴왔습니다. 예. 베껴온 겁니다. 베껴온 거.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제가 이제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이 티어표 이 두 개가 제가 드빌 M 하면서 마지막 티어표입니다. 이걸 채팅창 보면서 얘기할게요. 파티 올라갔습니다. 예, 지금 올렸어요. 지금 올렸어요. 감사합니다. 어, 왜냐면요. 어, 잠깐만. 좀 진지한 얘기예요. 지금 오늘 방송 처음 오시거나 오랜만에 오신 분들은 이게 갑자기 뭔 뜬금없는 소리냐 할 수도 있어요. 예, 저 어제 클랜 던전까지는 편하게 들을 건데 일단 저도 나이를 솔찬히 먹긴 했습니다. 그리고 현생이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제가 오늘 영상 올린 거죠. 일단 지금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뭐 수익까지는 공유하기 좀 그렇고요. 수익도 얼마 안 나옵니다. 자, 보세요. 자세히 보이시죠? 잘 화면 다 보이죠? 자, 드빌을 검색을 하잖아요. 어, 최근 조회수가 예, 제일 높은 게 그냥 카페 피드백. 이거 카페 올려서 그나마 예, 사백구십일. 피디에스는 그냥 제가 올려서 예, 좋아요 아홉 개, 댓글 스물네 개, 그리고 조회수 육백십. 예. 그리고 제일 높았던 게 이제 신화 티어표 올려서 천이백. 예, 최근에 한 달 동안 이겁니다. 네. 이제 물론 이제 어, 이 기간 동안에 지금 평균적으로 조회수가 많이 나온 적도 있고요. 뭐 드빌 원 이렇게 뭐 섭정 위기, 뭐 드빌 투 이런 거 해서 그런데 조회수만 보셨을 때, 아, 드빌 하면 안 되겠구나. 예전에는 좀만 올려도 뭐 팔만이나 뭐야 이거 뭐 팔만 칠천이나 뭐 이렇게 많이 나갔었습니다. 저도 잘 나갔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사 년 전, 아니 뭐야 오 년, 육 년 전, 칠 년 전이에요. 아니 오 년 전, 육 년 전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데 최근 거 보셨잖아요.
옥패 볼까요? 옥패 최근, 그러니까 최근 말고 최근에 봐도 드빌하고 비교했을 때 몇몇 영상 빼면은 옥패가 오히려 조회수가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예. 특히나 요번에 제가 스토리로 올렸던 요 옥패 삼 절 권력은 이제 한 한 달 반 정도 전에 올렸는데 이천 가깝게 돼요. 하지만 드빌은 최근 올렸던 것 중에 이천 조회수가 없습니다. 죄송한데 없어요. 이 공략도 한 시간 이십오 분짜리인데 나도 그냥 독하게 맘먹고 찍은 건데 이거 공략이에요. 그냥 공략. 옥패 뉴비 공략 시리즈 영 편. 내가 G, 디씨 인사이드 욕을 처먹으면서도 이거는 인정받아서 사람들이 이걸 공유하더라고. 이거 보세요 하면서. 구라가 아닙니다. 네이버 라운지 그런 데서. 그래서 조회수가 한 시간 이십오 분짜리인데 천이백이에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는 그러니까 드빌 M이 조회수가 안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하는 게 병신이에요. 죄송한데 속된 말로. 디아 지금 봐봐요. 아까 올린 건 스물 뭐 이거 지금 좋아요는 안 좋지만 이게 마이크 소리가 약하대. 근데 마이크 새로 샀잖아요. 이제 괜찮아질 겁니다. 천, 천백, 구백, 삼백, 사백, 오백, 천팔백, 오백, 칠백, 오백, 천이백 그냥 평균적으로 높아요. 디아가. 제가 칠월 구일 날 이거 소켓 한 번 하고 그냥 꾸준히 올렸거든요. 근데 드빌 M에 드는, 드는 시간보다 디아 투는 시간이 안 걸려요. 왜냐면 내가 이미 템이 있거든. 웬만하면. 나눔하는 것도 이십 분 하고 끝나고 편집도 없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썸네일만 대충 그냥 짜지게 하는 건데. 지금 내가 하려면 디아로 나가는 게 오히려 조회수 잘 나온다고 하죠. 디아가 지금 망해가는 게임인데도. 일단 지금 녹화까지 지금 티어표를 하면서 얘기하는 이유가 솔직히 드빌 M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낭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나름 나름 마케팅을 했었거든요. 어, 이거를 마케팅을 했었는데 그 드빌 M에 시간 쓰는 거 낭비입니다. 이거 제가 지금 하는 거. 근데 제가 왜 하냐? 난 재밌다. 플러스 어, 추억, 그리고 스토리. 아우 치기 힘들다. 그리고 순백의 백룡. 어, 뭐 의리 이 정도죠. 진짜 없습니다. 뭐 뭐 저 랭커 할 거 다 해봤고요. 뭐 상위클 일 위 다 들어가 봤고요. 뭐 보상 최대치도 받아봤고요. 굳이? 굳이? 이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할 거 다 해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뭘 하든 내가 콜로세움 진짜 열심히 하면 이십 위 안에 들, 들 정도? 될까? 막 이런 거죠. 지금 룬을 그러면 내가 적어도 일주일 내내 룬만 뒤져보고 천오백 개를 다 업그레이드하고 해야 될 텐데 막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뭐 지금 뭐 다들 주무시러 갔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드빌 M을 하는 게 낭비고, 그래서 실용적으로 티어표는 마지막입니다. 네. 이번 티어표가 마지막. 이번 티어표가 마지막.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모아서 하려는 거예요. 내가 초안해서 수정하는 이유도 그거고, 플러스 이제 어 시험의 탑 삼백 층 클리어 목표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막 여러분 생각한 것보다 이제 똑같겠지만 저 정말 오래 했습니다. 뭐 드빌 투는 망했고요. 예. 드빌 M만 봤을 때도 오래 했습니다. 오래 했어요. 날짜 언제부터 했냐? 야, 십칠 년도에 처음 했네. 사촌 동생과 추억의 알까기 막, 어? 십칠 년도 구월이네요. 드빌 리세마라 공략. <laughs> 씨. 와, 진짜 별걸 다 했네요. 바로 초기에 이랬다가 그냥 떡상한 거죠. 예, 떡상하고. 예, 이랬습니다. 이것만 봐도 드빌엠이 어떤 역사인지 대충 알 정도로 영상이 예, 팔백사십사 개입니다. 예. 구라가 아니죠. 그냥 있는 데이터죠. 예. 드빌M 몇 개 있냐? 아, 드빌엠이 아니라 드빌M 공략. 예. 드빌M 공략. 드빌M 공략만 예, 칠십이 개입니다. 아, 백 개가 안 되네. 씨. 아마 드래곤 빌리지 M이라고 따로 있을 수 있는데 칠십이 개네요. 예, 조회수도 높은 게 많이 있고요. 예. 공략왕도 상도 받았었고요. 공식 드래곤 빌리지 유튜버였고요. 예. 뭐 이렇게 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예고는 뭐냐? 정리해서 이제 십칠 분이거든요. 네, 이제 티어표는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려고 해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뭐 예전에 이제 이거 뭐 티어표가 아니고 뭐 딴 거였나? 뭐 예전에 했었는데 성소랑 막 했던 거 뭐라고 적었지 내가? 음, 이때도 잘 됐죠. 예. 그쵸. 이거 어디 했어? 그때 성소가 직접 우리 집에 와서도 하고 그랬어요. 방송 같이 하고 놀러 와서. 예. 그래서 티어표 한 거 어디 갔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지금 기억이 안 나. 검색을 지금 이제 나도 라이브로 하는 거라서. 일단 그래서 예전에는 그래도 수익이 됐던 편이에요. 예. 지금은 아예 안 됩니다. 용돈벌이도 안 되고 <laughs> 그냥 내 취미라 하는 거예요. 내 취미를 이기려면 옥토패스, 예, 드래곤 빌리지 버리고 뭐 페롤드 나왔을 때 페롤드 했어야 돼. 어. 그런 거 신규 게임만 탑승하는 게 오히려 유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공지사항은 카페에 제가 마지막 티어표 올릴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티어표는 뭐 없을 예정입니다. 뭐 갑자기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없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한테 이득이 전혀 없어. 게임이 떡상을 해야 돼. 어, 지금 뭐 지금 보면은 이거 조회수 사백이잖아요. 응? 오, 씨, 뭐 어디 갔어? 이거 지우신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했는데 예전에 이런 거 그랄라 오면 조회수가 천 이랬거든요. 만도 찍고 카페인데 이제 안 찍혀. 나한테 수익적으로 면은 돈이 일도 도움이 안 됩니다. 음. 영상 하나 올리는데 오백 원이면 올리겠어요? 난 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냥 내가 그 오백 원 벌려고 올리는 것 같아요. 그냥 나는 항상 얘기하지만 이 영상도 있잖아요. 그냥 내가 뒤질 때 보려고 합니다. 이 재생 목록 보이세요? 어. 드래곤 빌리지 천백오십이 개네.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더럽게 많네. 내가 그러니까 제목이 드래곤 빌리지 M도 있고 드래곤 빌리, 드빌 M으로 한 게 있어서 그래요. 보면은 내가 이게 다 보려고 그냥 모아둔 거예요. 모아둔 거야. 뭐 나중에 뒤져서 내가 눈이 안 보여. 그러면 나 이거 들으면 내가 뭐 했는지 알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추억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재생 목록 해놓은 거는 재밌었다. 나도 그런 느낌이고, 재생 목록이 없다. 그러면 씨 개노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재미가 없었다. 그러면 재생 목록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울한 얘기해도 죄송하고 다만 현실적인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드빌M 스토리는 그냥 씨, 이거 언제 마지막 업데이트냐? 에헤이 씨발. 아, 욕해도 미안합니다. 근데 욕이 나오네. <laughs> 야, 스토리가 업데이트 된 게 없네. 육 년 지났는데, 육 년 반 지났는데, 씨. 에이라이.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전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뿅.